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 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옛날에 키울 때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 때때로 부모는 회초리를 들어야 할 때가 있었어요. 거의 대부분의 부모가 자녀에게 회초리를 들 때는 아주 아픈 마음으로 회초리를 들죠. 그런데 자녀들은 그 부모의 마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회초리로 때리는 부모가 원망스럽기만 하죠. 그 어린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알 수만 있다면 원망하기보다는 자기의 마음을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돌이킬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외아들도 아끼지 않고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십자가를 늘 바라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우리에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늘 증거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행하는 것이 참 복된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이렇게 말하죠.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백성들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 원하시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진짜 마음을 호세아 선지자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은 약 3000년 전인 호세아 선지자 때나 오늘이라 동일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3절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하죠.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들은 놀라운 복을 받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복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복된 것인데, 하나님을 정말 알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매일 오늘 삶에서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있을지 모르지만 그 일들 가운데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함으로 나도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 마음에 맞는, 그리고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과 일에 우리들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 깊이 알도록, 우리 예수님을 더 깊이 알도록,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죄인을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깊이 알게 하시고 항상 매 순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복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할 수 있도록 둘로 나뉜 국민의 마음을 합해 주시도록 기도하시겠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일으켜 세워주시되 내가 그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박윤수님을 비롯한 환우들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